엑스포츠뉴스 부산, 조은혜 기자, SK 와이번스 김광현이 시즌 5승을 달성했다. 8경기를 던지는 동안 패전은 없었다. SK는 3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2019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롯데와의 시즌 4차전 원정 경기에서 11에서 7로 승리했다. 이날 승리로 SK는 시즌 전적 22승 1무 11패를 만들었다. 이날 선발 등판한 김광현은 6이닝 9피안타 2사사구 4탈3진 3실점 퀄리티 스타트 기록하며 개인 5연승을 달성했다. 이날 총 7개의 공을 던진 김광현은 최고 시속 151km 직구의 슬라이더를 위주로 커브와 투심 패스트볼을 곁들여 롯데 타자들을 묶었다. 3회 먼저 3점을 내줬지만 이후 6회까지 추가 실점을 하지 않고 팀의 승리에 발판을 놨다. 경기 후 김광현은 3점을 먼저 내줘 마음이 무거웠는데 타자들이 바로 역전을 해줘서 편하게 던졌다. 6회에 운이 좋았던 것 같다. 상대 실수도 있었지만 방망이가 부러지면서 안타성 코스가 직선타가 되면서 마무리를 했다. 고 돌아봤다. 그는 사실 오늘 4에서 5회 비디오 판독도 있었고 공격 시간이 길어서 불안불안하기도 했지만 다행히 잘 넘어갔던 것 같다. 워낙 점수가 많이 나서 쉽게 쉽게 했다. 고 말했다. 올 시즌 공격력에 애를 먹고 있는 SK지만 지난해와 달리 유독 올해에는 김광현의 선발 등판일 득점 지원이 가장 좋다. 이에 대해 김광현은 운이 올해 많이 따르는 것 같다. 계속 운이 따르도록 안 던지는 날에는 화이팅도 더 내고 선수들 기운을 북돋으려고 한다. 고 말했다. 그는 득점 지원이 안 될 때는 점수를 안 주면서 팀이 이기는데 보탬이 되어야 한다. 지금은 워낙 좋다. 물론 안 뽑을 때나 뽑을 때나 이기는 피칭을 해야 한다. 면서 내가 던지는 날에 많이 이겨서 좋네요. 라고 웃었다. unhwe@exportsnews.com 사진은 엑스포츠뉴스 DB 재생 버튼 아이돌 팬이라면 엑스포츠뉴스 네이버 TV 재생 버튼 연예계 핫이슈 모음 이슈킨 copyright 엑스포츠뉴스 http://www.exportsnews.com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기사 제공 엑스포츠뉴스 현장에서 작성된 기사입니다.